여긴 어딘가요? 양손도끼, 녹슨 단검, 손도끼, 양손대검, 그라디우스, 단검, 장검, 수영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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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복. 뭐하는 덴가요, 여긴? 실패한 실험체들이 난동을 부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상관없다. 계획은 이미 최종 단계에 접어들었다. 독지팡이. 리셋. 여기는 뭐 하는 데일까요? 아예 새로운 맵인데? 아? 앙? 오호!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이, 이. 제가 지금 현타 와가지고요. 아, 은근히 피로도가 높은 게임이야, 진짜. 아, 장난 아니게 피로도가 높은 게임이네요. 머리 쓰는 것 때문에. 하야. 어디까지 가는 건지 모르겠네요, 대체. 세이브? 오케이. 마, 마지막 결전지? 그래서 여기로 가야 돼요? 위로 가야 돼요? 상점? 딱히 상관없고요. 독의 수호부. 독 공격이 중, 어, 중복됩니다. 마법 수호부 갖고 있고 생명 수호부 갖고 있고 독의 수호부를 안 갖고 있죠. 여기서 내려가면 되나 이제? 그 아이들도 모두 당신이 만들어낸 건가요?
도대체 왜? 제가 당신에 의해 만들어진 존재라면 저는 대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죠? 아, 설마 나보 이제 그만 죽어줘야겠어 이건가? 역시. 이것도 서비스입니까, 고객님? 야, 약점 모르겠어요. 그냥 이걸로, 어, 이걸로 존버트 하겠습니다. 어, 뭐야? 왜 체력 회복하죠? 설마 약점 이게 아니라고? 아, 이럴 땐 그걸 해야겠다. 마법검. 마법검을 한 다음에 장비템을 좀 바꿔줍시다. 독소부가 있긴 한데 제가 독무기가 무제한으로 된 게 없어가지고요. 그냥 이게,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아씨, 존나 어렵다. <laughs> 존나 어렵네요. 아, 미사일 발사기. 얘한테는 이제 그게 안 통하겠죠? 저주 같은 거. 날개 달린 신발 하지 말고, 날개 달린 신발 하지 말고 이걸로 합시다. 이렇게 할까?
하츠카토! 라엣! 와, 개쎄. 더럽게 안 죽네요, 진짜. 왜 죽었는지도 모르겠어. 아, 이거 진짜 좀 멀미 나는데? 게임이? 겠다, 진짜. 으, 어떻게 깨란 말인가? 어떻게 깨란 말인가, 이거.
됐어. 됐어. 아, 진짜 안 죽네요. 왜 죽은 거야, 또? <laughs> 진짜, 지, 뭘 죽은지 모르겠어요, 진짜. 안, 어, 뭐가, 뭐가 적의 필살기인지, 아, 구별이 안 가요, 진짜. 진짜, 씨, 쓸데없이 화려하기만 해갖고 뭐가 뭔지 모르겠네. 아, 진짜 다 와놓고 또 뒤졌어, 진짜, 씨. 존나 하기 싫어지게. 아, 그 혹시 저 양옆에 저거, 빙글빙글, 도, 어, 빙글빙글 돌아 제끼는 거 저걸 맞으면 안 되나 보네요. 번개 지팡이. 번개 지팡이도 여섯 개밖에 없네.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되는 것 같지? 무기 추천받습니다. 도무지 때릴 만한 무기가 없네요.
성스러운 검 이럴 때 쓰는 건가 혹시? 어, 개 아파 씨. 아, 씨, 아까 그 피 얼마 안 남았을 때 끝냈어야 되는데. 아, 뭐에, 뭐에 맞아 죽었는지 몰, 몰라가지고. 아, 더럽게 안 죽네. 아! 무기 쓸, 쓸만한 게 없어. 아, 와, 무기 쓸만한 거 하나도 없어요, 진짜. 그냥 마력으로 조져야겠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아, 이거 두 번 써야지 필살기 좋게 나가네요. 이것도 이제 알았네. 연속 두 번 써야 회전 회오리 슛이 빠르다는 걸.
설마 삼 페이지가 있다고 하진 않겠죠? 진짜 그러지 마라. 나 너무 힘들다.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서 속이고 이용하고 이제 필요 없다고 죽이려고 하다니 용서할 수 없어! 쏜나! 그래! 아, 씨. 아니! 야! 아, 그렇군. 알려줘서 고맙다. <laughs> 알려줘서 고맙다, 이 자식아! 그거라면 있지. 그, 그거라, 이, 있긴 한데, 아야, 어떻게 쳐, 어떻게 때리라고! 아, 진짜 퍼킹 게임, 씨. 투명화. 이거 먹어서는 의미가 없어. 그렇지. 아, 드디어 깼네요. 아닌가? 누구시죠? 여신이에요? 서비스가 아주 좋으시군요. 하지만 저는 기분이 좋지가 않아요. <laughs> 게임 겁나 빡세가지고, 씨. 이곳에 봉인되었던 이것은 마왕이 아니었나요?
그렇군요. 모르겠어요. 기억을 찾겠다는 목적 하나로 여기까지 왔는데 잃어버린 기억 같은 건 애초에 없었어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죠? 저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나요? 예? 하지만 아무런 기억도 나질 않는걸요. 기억을 되찾는다거나 제가 원래 있었던 세계로 돌아갈 방법이 있나요? 죽어야 돌아갈 수 있다는 건가요? 그렇다면 제 영혼을 원래 세계로 보내주세요. 괜찮아요. 어차피 이런 곳에서 더는 살아가고 싶지 않아요. 환생. 그 오늘 엄청 막힌 부분은 제가 편집해갖고 올려야 되겠네요. 예. 로스트 루인즈. 아유! 아! 아! 아, 진짜 너무 힘들었다. 아, 아, 간만에 엔딩 보는 게임 하나 만들어 엔딩 하나 봤네요. 모르겠어요. 이거 근데 엔딩이 하나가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 아이씨, 보기 싫어. 힘들어. 암살자 모드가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마녀 모드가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보스 모드 잠금 해제. 회차용 게임인가봐요.